아이.
아이씨.
카운터.
어디가 자꾸.
이거. 아이씨.
아하, 야, 근데.
아하.
지금은 안 쌓여요?
네.
네. 안 좋아요.
에, 그거 요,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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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게이지가 다 거기 쌓였을 때.
게이지 있을 때만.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그, 보스 체력바 왼쪽에 그, 유주 집중 게이지 있을 때부터.
아.
칠십 줄 이후인가?
그렇다.
그거 기믹 끝난 다음부터 생기는 것 같긴 하던데.
맨 처음 끝난 다음부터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맞네.
어.
가, 임마. 갈 때 왜
놈이 움직이는 방향을 주의하거라.
나선 때려. 아이, 실패. 괜히 한대 맞았어.
자, 다섯 시, 세 시. 어, 이거 어떡하지? 못 가겠는데? 그럼 이렇게 뺄게요.
아, 아, 이거 아무렇게 하면 되잖아.
한번 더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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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캔디를 줘.
위랑 밑으로 한번.
어.
어, 저기 셋이는 와, 완전 한, 한 개 걸렸네.
아, 아파.
어,
들어가.
어허. 아이, 들어가지도 않는데.
와, 딱.
테레, 테레, 테레.
일곱 시. 저요?
나가.
또 일곱 시?
왜 자꾸 나한테 오지 마, 저. 어, 다 버려.
띠띠띠. 암수 들어가 있어요. 몇 초 남았습니다.
박치기. 뒤에 조심, 앞에 조심. 뭐라고 해야 되니? <laughs>
오, 오른쪽 앉아, 오른쪽 앉아.
조심.
어.
오른쪽 앉아.
아, 또, 아, 이것도 오른쪽 아니면 이거?
다 뜨거라. 암수 끝. 다음 태극권님
카카.
들어와 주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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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대가리가 돌아가면 위험해요.
카운터.
씨발 유지랑 먹었어. 말하고.
맞아.
아, 끝에서 저러고.
패턴 끝나고 태권님 암수.
오케이.
아니, 어, 오른쪽이다.
오른쪽, 오른쪽. 똥 빼고 빠지기.
벽에 똥 깔고 세 개, 세 개.
똥 빼고 세 번째 똥은 늦게 생겨요. 확인하세요.
세 개 나왔어요.
가운데, 가운데. 어?
기절.
잠깐만. 기절 한번 붙어주세요.
바뀌죠. 네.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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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한 번 더.
뭐 수영이 안 돼요.
이거 갈 생각해야 돼. 생기면.
떨어져 조심.
또 거기.
기절 근데.
어?
어, 기적 소리, 오, 나이스.
사절.
오, 나이스.
일단 쿨.
카운터. 내가 그냥 오른쪽 붙은 게 전
해줘.
안으로 들어와.
낫던데 이거 그냥.
얘는 딜 타임 없죠?
어 잠깐만, 나 각성기 없거든.
네.
일단
오른쪽 붙으세요 그냥. 오른쪽 붙으세요.
끝으로 붙으래. 끝으로 붙으래.
네.
안 맞네.
피해주고.
얘 나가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여기서, 여기서 피해주고.
나오세요. 네.
아, 앞에 그냥 카운터 치러 갔었는데, 설마 그게 됐구나.
암수도 던져주고.
어.
아, 넘어가네.
어, 이거 바로 가잖아요. 네, 바로 가잖아요.
예, 넘어가요.
아, 바로 가니까 물어, 그래서 물어봤잖아요.
우수고.
제가 혹시 가냐, 안 냐.
오, 네.
아, 나 몰라요. <laughs>
<laughs> 어!
어, 이거, 이거.
어 잠깐만.
어, 나 십 스택이다.
피했다. 이거 피해, 피했다.
아니야. 이거 어
아니야? 원래 이런 거야?
예.
그냥 괜찮아.
아하.
어, 아, 이거, 이거 어떻게 알아요, 이거?
어, 조심, 조심.
마지막 때.
이번에 이게 가장 좀 뭐 같은 패턴이긴 해요.
아, 좀 이상한, 저거.
네. 저게 가장 좀 아픈 패턴이고
스페.
뽑을 때 저거 나오면 좀 힘들어요.
아, 빨랐다.
아니, 뭘 때리지를 못해.
어, 뭐야?
또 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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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또요?
아 이거 비슷하긴 한데 다른 거긴 해요.
외곽으로, 외곽으로.
아 이거 이거 다른 거긴 해요.
살려줘.
비슷하긴 하지만.
아, 그래. 아.
네.
이런 게 있었어? 이거 때려야 돼요? 뭐? 어, 지금 때려야 된다.
지금 때렸는데.
네. 그 노란색 빛나면.
암수는 그냥 내다 버리겠는데, 이거? <laughs>
회오리 생각?
좀 많이 바뀐
못 맞힐 가능성이 높겠다, 이거. 아야.
와, 이거 뭔데 이거?
안으로, 안으로. 찍고 안으로.
이런 패턴이 있었어 얘?
네, 있어요. <laughs>
한 번 더.
매크로 아니야? 글건이 매크로 돌리는데?
<laughs>
<laughs>
이제는
뭐야 이거?
어, 일자로.
상자 외곽으로 빠지고 외곽으로 빠지게.
대상, 대상 열었어.
예. 나이스.
뛰는 중, 사방님.
예, 최대한 최소 푸시는 거예요, 그냥.
아, 안쪽만 안 부서지면 돼.
중앙으로 오죠? 저 다 던졌어요 참고로.
난 뭐, 포지님인데, 나 뭐.
어 이거
어, 조심.
어,
위험한 거 아닌가?
존나 큰 거, 존나 큰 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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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거 아픈 거예요.
튀어, 튀어.
나가.
일단 피해. 딜하지 마.
이거 끝나고 하나
터진다, 마지막에.
마지막에 빠지죠?
던질게요.
이거, 여기도 그거, 그거 있어요.
여기 있으면 안 일어나?
끝나고 하나 던질게요.
여기 때도 때려야 돼요.
아야.
이것도 금색 구슬 생기는 패턴이라.
아, 요때도 때려야 된다고요?
예.
한 번 더 반대로.
그래야 타긴 해요.
그래야 타요.
게이지가.
원거리 때려, 원거리.
어.
그래서 타기가 유리해가지고.
어, 도망! 아, 네.
협카, 협카, 협카.
이거 하고 혁하, 이거 하고 혁하.
아,
아, 이거 빠질게요.
와, 이거 왜.
어, 지금 금색 타고 있잖아요, 지금.
네.
쳐. 어, 예, 찼다.
근데 이거를
쳤다. 오케이.
멀리서.
오, 찼다.
잘못 갔다가는 죽어요, 저거.
아.
한 칸 찼다. 오.
진짜 잘못 갔다가는 죽어요.
아, 그래도 약간, 그,
협카.
혁하 하나 던져놨어요.
보자.
아유.
아, 어, 완전 저쪽으로 돌아가네.
아이고.
저였나봐요.
근데 거기 사람 많긴 해.
뭔데, 뭔데.
모르고 있다.
어, 나왔다.
외곽 빠지, 외곽 빠지. 네. 가운데로.
있습니다.
가운데로 오세요.
반짝반짝. 애분 언제 들어가는 거야?
지금
문택이다.
아니 뭐 물이
어,
아, 아니네.
물이 정지거네?
언제야?
씨발, 이거 타이밍 존나 잘렸죠.
뭐야?
어, 예.
어, 이게 꺼져, 씨.
어, 아,
마지막 암수 던질게요.
오, 빨리 뻔했다.
빠졌다.
어? 빠졌다. 큰일 났다.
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뭐야, 뭐야, 쿵.
저 마지막 암수, 저 암수 끝났어요?
네.
아하. 마우스 올리니까 이 단계로 써있구만.
이거 또.
아, 나, 나구나. 칠, 칠.
이거 확인.
놈이 우리의 눈을 가리기 위해 얕은 수를 쓰는 것.
어, 뭐야. 이거.
암흑에 익숙해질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겠다.
얘 어디로 가는지 확인하세요.
십이라고 했나? 십구?
얘 세, 아홉 시로 왔어요. 아홉 시. 타겟 아홉 시로 보세요. 타겟 아홉 시 근처로. 어, 야.
그 곤약 젤리랑 초콜릿이야.
아, 이거 상관없, 아, 이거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그냥 하면
아니 냅둬.
네, 이거 상관없어요.
나 사진 한 장만 찍게. 다 냅둬 그냥.
삼, 삼호야 삼호.
구, 육십.
뭐?
삼호 삼호 몇, 몇.
어 다 냅둬 그냥.
저, 저 다섯 시간?
삼, 오, 구.
저 다섯 시간.
네.
아, 안 보인다.
<clears throat> 할게요, 할게요.
나 세 시. 안쪽 잘 세 시 했고.
네, 여기
아, 참.
안쪽은 다 끝났다.
한 번 더.
끝났으면
오, 오구다 오구.
세 시로 가서
오늘 했어요?
오늘 어, 음.
저 구함.
구인가 보다.
위.
저거 해. 굿.
뭐야?
막,
모르?
서폿은 툭툭 쳐줘야 돼요.
몰라요? 몰라요?
안 된 거 같아.
Nicolism 티.
몰라. 나 이거, 이거는 외곽에서 뭔지 전혀 모르겠어.
아 그럼
안 됐나 보다.
됐나 보다.
또 또 또 또 안 됐어.
아, 추삼이에요? 아, 맞다.
피물 먹으세요. 피물. 누구, 누구 차례야? 차방님이 암수 차례.
네, 사방형이요. 외곽으로 쭉 한번 묶어줘요.
랄랐다, 랄랐다.
안전지역.
이거 뭐야?
안전지역 준비.
야, 민지.
뭐,
어, 뭐야? 저 내가
아, 맞다.
야,
내가 죽었어.
나한테 왜 이래?
안전지역에 서있는데 브레스가 미친 새끼네.
내가 죽었어. 헤드도 죽었어.
다 던졌어요.
사방이 다 버는 거.
소환.
죄송합니다.
아.
<laughs> 사방님 그만큼 신나신다는 거지.
외곽으로.
너 입장권이야. 부적처럼 생겼는데. 냅둬봐, 냅둬. 다
아, 타겟
일자, 일자로, 일자로
냅둬봐 일단.
외곽으로 빼.
빠지기.
캐련 일부러 안 연 거야. 할 거 있어서.
일자 부시기.
어, 나
창술, 창술,
캐련 일부러 안 연 거야.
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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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창술, 창술.
외곽, 외곽으로, 외곽으로. 예, 나이스.
나이스.
굿.
아, 맞았다. 아, 근데 못 빠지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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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이거 부셨으면 안 되는 거야?
예, 가운데 부- 모르겠어요?
아니, 가운데 말고 저거. 금색.
아,
어, 그거다.
아니, 오염된 거.
뭐야? 아, 씨발.
인 인접이 같이 오염되는 거 아니에요?
아야, 아야, 아야.
부서지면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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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뭐야, 이거? 별로 안 터지네?
아, 이거
그 나 옷은 옷은 다 가방으로 가져와 가지고 넣어놨어.
외곽, 외곽.
하하, 씨발.
캐리어에는 그 뭐 먹을 거밖에 안 들어있어.
아,
거의.
너머로.
택시 타야 되는 먹어야지.
아니 캐리어에 있는 거가 안 빠는 거야. 나머지는 다 빠, 빠는 거라서 넣어놨다고. 가방으로 가져와서. 어. 안 썼, 속건도 안 썼어. 아, 이따 내가 구, 구분한다.
맞아, 빠져야 돼. 똥 샀다.
어, 블레이저.
안전할까?
어,
아이, 씨발. <laughs> 또 브레스야.
네 아, 우와! 갈 뻔했다. 와.
와.
빠졌다.
야.
안 빠졌어?
존나 아파. 실패. 아, 아.
카운터. 효과, 효과, 효과.
빠졌, 빠져?
어,
딴 데, 딴 데, 딴 데. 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네.
내려오면 마지막 암수. 저 마지막 암수.
다섯 시하고, 다섯 시하고 아홉 시 안전이. 디버프 없는데?
아홉 시.
저 마지막 암수.
아홉 시, 아홉 시만? 다섯 시도 방금 착, 착시랑 해서.
실패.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앞에 찍고.
아니야, 아홉 시는 살아있잖아.
아니, 그니까 다섯 시 오염됐다고.
아, 다시 오염됐네요. 아홉 시만 살았어요.
어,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 이거 광시 좀, 뭐 좀.
아.
네.
뭐 좀 해줘.
<laughs>
제발. 살려줘.
어디?
아, 뭐야, 이걸로 안 빠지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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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다섯 시나 열두 시로 가야 되겠네.
그냥 한번 씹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겠나?
아, 이제 똥 나오네.
아닌가?
외곽으로 쭉. 내 백업 안 내려가.
효과.
어, 어.
아, 이거 씨, 이 백을 시라는
백이 없음. 왼쪽 구석에 있다, 왼쪽 구석에.
뭐 안돼, 안 부서져 어디가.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똥, 똥 열두 시나
상자 나가고.
야, 난 간다!
열두 시. 네.
희생.
아!
빠지지 않나 그러면? 빠지면 살지 않을까?
멋졌다.
어.
멋진 희생.
니코님 그 암수 하나만 던져주세요. 암, 암수 하나 안 들어가.
네. 아, 던졌어요?
폭탄 때문에.
던졌어요?
나이스 나이스.
외곽.
니콜 아리아 언제 와?
어벤져스!
아, 저 나와요, 저 나왔어요.
떴는데? 아, 이 초 남았어.
어벤져스!
아, 이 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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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벤져스!
해줘. 요즘
어벤져스!
Assemble!
한디.
Assemble!
내려갔다, 내려갔어.
라인 빼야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무튼 이길게요 바로.
아리아 삼 초 뒤에 와요.
어, 아리아랑 힐 좀. 아리아 바로 켜줘.
나도, 나도 들어갈래. 알았어.
간다! 맞춰줘. 오케이.
효과, 효과.
아,
근데
하중첩이 되는구나, 이때.
그건 줬어요. 이 마지막에 그거잖아, 피면.
맞아요. 마지막에 팀.
너무.
펴버리면
어, 마지막.
이거, 이거 외곽으로 빠지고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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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여기, 여기, 여기.
크게 외곽으로 위나 아래로 해. 빠져, 빠져.
아, 나 한번
우리가 오른쪽에
나한테 오지
보면
가시죠 그냥.
다 잡았어요?
네네네네. 세 줄 남았어요.
아 잡았다.
마무리.
나이스.
어.
하루 좀 갑시다. 이거 상자 누가 까실래요?
나이스.
이거 외곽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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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촉대.
이거 클릭해.
안 맞추기 새끼
어,
야, 막 G키 눌러, G키 눌러.
존나 눌러.
그래, 야, 쥐 연타 합시다, 우리.
어. 이었다?
어, 아니, 아직 안 열림.
이거 끝나고요.
아 잠긴 상태네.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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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크로래, 매크로.
야!
간다.
뭐, 에이모스까지 나왔어.
어, 저추.
안 열리는데?
여신의 가오 나왔는데.
아 이게 딱 그래야 이거 열리나?
이거, 아이씨,
아. 아.
와, 어렵네요.
빠르시네. 아, 말하는 척 하면서 이거.
어 아
<laughs>
어, 뭐야? 어?
뭐지?
이게 뭔데, 근데? 새벽을 수호하면은,
아 유성 랜덤.
근데 이거 해- 어떻게 알아요, 이걸로?
아,
이름 보고
에이, 이만,
이만골!
해야 돼?
색깔로.
이만 골 나왔는데?
아 이거 전설,
이만 거.
아 이만 골짜리야.
전설. 전설.
뭘, 뭘 보고 한다고요?
전설, 전설.
색깔로, 색깔로. 색깔, 색깔.
아, 색깔, 요거, 요거 오라.
이것도 운이 없네.
네.
맛이 없네.
아, 이만 오천 골드.
이만 오천 거?